지난 방송의 핵심은 외로운 사람은 조용히 병들어 확실히 죽는다 였다. 전편에서 예고한 대로 이번 방송에는 실제 고독력을 키우는 일상 속 실천 방법을 적용하는 단계다. 첫째, 외로운 감정을 인식하고 감정과의 심리적 거리두기. 외롭다, 외롭다 하고 자꾸 외로워하면 더 외로워지는 현상은 심리학적으로 인지적 주의 집중이다. 외롭다고 계속 생각하면 뇌는 외로움을 더 자주 인식하려 한다. 그렇게 되면 작은 고립이나 단절의 순간도 나는 외로워 라고 해석하게 되고 외로움에 대한 감도가 높아진다. 이런 감정적 반추는 외로움을 심화, 확대한다. 하여 나는 외로운 사람이라는 자기 정체성을 강화할수록 다른 사람과 어울릴 기회가 있어도 어차피 나는 외로운 존재라는 식의 자기 예언적 사고에 빠져 관계 형성을 스스로 포기함에 따라 헤어나올 수 없는 외로움의 늪속으로 빠지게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틱낫한 스님의 감정 다루기 방식의 차용이다. 외로운 감정이 오면 왔니? 라고 인사하고 잠시 뒤 잘 가 라고 인사하고 보내주는 방식이다. 이는 마음 챙김을 기반으로 한 정서적 수용 기제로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인식하여 감정과의 심리적 거리두기를 통해 자연스럽게 흘러보내는 탈집착적 정서조절 전략이라 할 수 있다. 인간의 육 대 감정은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 놀람, 해모다. 긍정적 감정은 기쁨뿐이고 나머지 다섯 가지 감정은 모두 부정적 감정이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책망하고 비난하도록 길들여져 왔음을 알 수 있다. 틱낫한 스님의 감정 다루기 방식은 다섯 가지 부정적 감정을 다스리는 데 가장 널리 활용될 수 있다. 둘째, 접속이 아니라 접촉이다. 우리는 하루 종일 접속하며 산다. 문자, 전화, 영상통화 등등. 하지만 정작 가슴을 데우는 건 따뜻한 말 한마디, 손길 하나, 마주보는 눈빛 하나다. 접속은 소통의 도구로 편리하지만 인간과 인간이 마주하고 느끼는 접촉은 치유이자 삶을 연장하는 생명이다. 셋째, 혼자 있는 시간을 몰입의 즐거움으로 느끼기. 심리학 교수 미하이 칙센트미하이는 그의 저서 몰입의 즐거움에서 몰입은 어떤 활동에 푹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나 자신도 잊을 정도로 집중하는 상태로 설명했다.
누구나 그런 적이 있을 것이다. 핵심은 이거다. 행복은 지금 여기에서 깊이 몰입할 때 생긴다. 이 밖에도 자기 자신을 절친으로 만들기, 동물과 교감하기, 외로움과 고독을 구별하기, 자연과 연결되기 등이다. 결국 제 아무리 훌륭한 고독력에 대한 실천 방법이더라도 그것을 자신의 이해와 경험, 의지와 노력을 통해 자기 고독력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말짱 도루묵인 것을. 고독력, 혼자 잘 사는 힘을 키우는 실천 방법은?